교단품 이십팔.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모든 사업을 하는데 실패되는 원인이 세 가지가 있나니 그 하나는 수고는 들이지 아니하고 급속히 큰 성공 얻기를 바람이요, 둘은 일의 본말과 선후차설을 모르고 경솔하게 처사함이요, 셋은 일의 완성을 보기 전에 소소한 실패나 이익에 구애되어 결국 큰 실패를 장만함이니 모든 사업을 경영하는 사람은 이 세 가지 점을 항상 조심하여야 되나니라. 교단품 이십구. 산업부에서 군 당국의 후원을 얻어 양계를 하는데 하루는 부주의로 닭장의 물난로가 터져 많은 병아리가 죽은지라 담임부원이 크게 놀라 바로 당국의 사유를 고하였더니 담당 주임이 듣고 말하되 당신들이 앞으로 양계에 큰 성공을 하려면 이보다 더 큰 실패라도 각오해야 할 것이니 많은 닭을 기르자면 뜻밖의 재해와 사고로 손해를 보는 수도 많은 동시에 살려내는 방식도 또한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규모가 작은 때에 이러한 실패를 해보지 아니하면 규모가 커진 때에 큰 실패를 면하지 못하게 될 것이라. 그러므로 지금의 작은 손해는 후일의 큰 손해를 막는 산 경험이 될 것인즉 결코 실망하지 말고 잘해보라 하거늘 부원이 돌아와 대종사께 아뢰었더니 말씀하시기를 그 주임의 말은 법문이로다. 옛말에 한 일을 지내지 아니하면 한 지혜를 얻지 못한다는 말이 있거니와 이 작은 실패는 미래 성공의 큰 보감이 될 것이니 이것이 어찌 양계에만 한한 일이리요. 우리 교단에서도 공부와 사업을 하여 나가는데 잘된 일이 있어도 범연히 지내지 말고 잘못된 일이 있어도 범연히 지내지 말아서 반드시 그 잘되고 못되는 원인을 살펴야 할 것이며 또는 다른 종교들의 동정을 잘 보아서 어떻게 하면 세상의 환영을 받으며 어떻게 하면 세상의 배척을 받는가, 또 어떻게 하면 좋은 역사를 드러내어 천추에 좋은 이름을 전하게 되고 어떻게 하면 나쁜 이름이 드러나서 모랜 세상에 더러운 역사를 끼치게 되는가를 잘 참조하여 깨치고 또 깨치며 고치고 또 고쳐서 언제든지 정당한 길만을 진행해 나간다면 개인, 가정, 사회, 국가를 막론하고 대하는 곳마다 이익을 주어서 중인의 환영받는 모범적 종교가 될 것이요, 만일 그러한 반성이 없이 되는 대로 진행한다면 결국 모든 허물이 생겨나서 세상의 용납을 얻지 못할 것이니 그 어찌 조심하지 아니하리요.